안녕하십니까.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사십오 회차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작자 미상의 글인데요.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까 싶어서요. 내가 행복하게 살아가는 이유. 나는 갑부도 아니지만 아주 빈곤하지도 않습니다. 이 세상에 부러움도 없지만 또한 부끄러움도 없이 자유롭게 살아갑니다. 내 분수에 넘는 사치나 행동은 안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기엔 뭣도 모르고 사는 낙도 모른다고 뒤에서 흉을 볼지는 몰라도 나는 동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갈 수도 있고요. 또한 어느 정도 고급 옷을 입고 싶으면 사 입을 수 있는 여건은 되기에 그렇게 절실하게 필요성을 느끼는 상태는 아닙니다. 어쩌다 중요한 행사나 모임이 있을 때는 할 수 없이 체면이나 남의 눈을 인식하느라 꾸미기는 하는데, 그럴 때면 옷이 날개라고 하면서 모두들 깜짝들 놀라고는 하지요. 그러면서 꾸미고들 살라고 하지만 내 삶의 만족을 느끼기에 그냥 마음이 시키는 대로 그럭저럭 자신감은 가지고 사는 편입니다. 또한 먹는 것에도 그렇게 큰 욕심은 없습니다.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먹고 살면 되지, 맛있다고도 배불리 먹는다거나 또한 살찔까 두려워서 음식을 가리면서 안 먹는 것 또한 없습니다.
내 육신이 받아들일 때까지 애기처럼 배고프면 가리지 않고 얼마든지 먹는데도 누구나 부러워하는 몸매는 유지합니다. 잠도 또한 그렇습니다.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에 좋다라고 하는 것은 알지만 자고 싶을 때는 꼭 중요한 일이 아니면 그냥 만사를 미루고 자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다른 사람이 다 자는 밤에도 잠이 안 오면 필요한 일을 하곤 하지요. 좀 무질서한 생활이라고 하는 생각은 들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매사에 감사와 사랑, 또 믿음과 기쁨과 행복을 느끼면서 나만의 방식대로 편안하고 열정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네들의 삶에 남의 눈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남의 시선이 무서워서 분수에 맞지 않는 남의 인생으로 살기에는 우리네 삶이 너무나 짧다 하는 생각입니다. 흐르는 물과 구름과 같은 인생을 허영과 사치 인생으로 살거나 남의 견주고 남을 부러워하며 가슴 아파하는 그러한 삶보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 하나하나 성취해가는 것이 후회 없는 아름다운 행복한 인생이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삶에 만족을 느낀다는 것은요, 참으로 행복한 일이 아닌가 하는데요. 또한 즐거운 마음으로 주변과 만날 수 있다는 건 역시 큰 행복 가운데 하나가 아닌가 싶기도 하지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스스로 불행하다고 하는 사람이나 또한 행복하다라고 하는 사람이나 이 세상은 결국 하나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러고 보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신의 삶 속에서 발견하는 것이고 또 느끼는 것이니까 만족을 아는 사람은 비록 가난해도 부자로 살 수 있을 것이지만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은 많이 가졌다라고 해도 결국 가난할 것이에요. 자신의 인생을 불행하게 사느냐 또한 행복하게 사느냐 하는 것은요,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지혜의 문제인 것인데요. 지혜로운 사람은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조건 속에서도 만족함을 발견해내고, 어리석은 사람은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러한 여건 속에서도 눈물을 흘리기도 하지요.
존경하는 스승이 있고 또 섬기는 어른이 있고 격의 없이 대화할 그런 친구와 이웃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만 해도 좋은데, 비록 남들이 보잘것없이 여긴다라고 해도 자신이 열심히 할 수 있는 일까지 있다면 그야말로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이다라고 하는 생각이기도 하지요. 작은 것이라도 처해진 여건을 행복하게 여길 줄 알고 또 명성보다는 진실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데요. 행복은 행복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마음 속에서 더욱 튼튼하게 자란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을 기원을 드리면서요. 행복으로 가는 동행 제사십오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